10월 Trot Show에서 발표된 순위, 누가 트로트 가수 1위에 오를까? 흥미진진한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0월 트로트쇼의 흥미로운 순위 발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트로트 음악이 다시 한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번 방송에서는 다양한 트로트 가수들이 경쟁을 벌이며 그들의 매력을 한껏 뽐냈습니다. 특히 팬들이 적극 참여하는 이 프로그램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트로트의 인기 상승세. 트로트쇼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 음악에 대한 관심을 증대시키는 중요한 플랫폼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가수들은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발휘하며 관객과의 소통을 통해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는 다양한 세대에게 인기를 끌며 새로운 스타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10월 순위에서는 몇몇 주목할 만한 가수들이 상위권에 올라 그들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의 1위, 감성의 정수를 보여주다. 이번 10월 트로트쇼에서 1위를 차지한 가수는 바로 박지현입니다. 그의 노래 깜빡이를 켜고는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박지현의 특유의 감성적인 보컬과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라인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이번 곡은 가사에 담긴 감동적인 메시지 덕분에 더욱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트로트의 새로운 왕좌를 차지한 것에 대해 큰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기대되며 많은 이들이 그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서진, 2위의 화려한 퍼포먼스. 2위를 차지한 박서진 역시 주목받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의 곡 굴팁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항상 에너지가 넘치고 그의 개성 있는 보컬은 대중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2위 기록을 통해 그는 트로트 씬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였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퍼포먼스가 매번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이 앞으로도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것이라는 예감이 듭니다. 이찬원의 감성을 담은 3위. 3위는 이찬원으로 그의 곡 하늘여행은 감성적인 발라드 스타일의 트로트입니다. 이찬원의 부드러운 음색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이 곡은 그가 대중과 감정적으로 소통하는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있으며 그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는 앞으로도 더욱 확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스타, 에녹의 등장. 4위에 오른 에녹은 이번 순위에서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곡 오늘 밤은 경쾌한 리듬과 강렬한 멜로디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에녹의 독특한 목소리는 트로트 음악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으며 이번 곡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에녹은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다음 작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영웅, 진중한 목소리로 5위. 5위는 황영웅으로 그의 곡 해바라기는 진중하고 묵직한 목소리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황영웅의 음악은 깊은 이해와 진지한 태도로 만들어진 곡들로 이번 순위에서도 그의 음악적 성숙함이 돋보였습니다. 팬들은 황영웅의 음악이 계속해서 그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영탁의 6위, 여전히 대세. 6위에 오른 영탁은 사랑옥으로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항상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폭넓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번 곡 역시 영탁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와 감미로운 보컬이 돋보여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영탁은 트로트 씬에서 굳건한 입지를 유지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강혜연, 차세대 여성 스타의 발돋움. 7위는 강혜연으로 그녀의 곡 그냥 가면 어쩌나는 많은 이들의 감성을 자극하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강혜연은 섬세한 감정 표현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번 곡을 통해 그녀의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강혜연은 트로트계의 차세대 여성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녀의 다음 활동이 기대됩니다. 송가인, 여전히 트로트의 아이콘. 8위를 차지한 송가인은 비 내리는 금강산으로 여전히 트로트의 아이콘으로서의 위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고유한 감성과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이번 곡에서도 그 매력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트로트계에서 큰 사랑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훈아, 트로트의 전설. 9위는 나훈아로 그의 곡 비 내리는 금강산은 깊은 울림을 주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나훈아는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계에서 굳건한 입지를 다져왔으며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며 트로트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윤정, 변함없는 인기. 10위에 오른 장윤정은 바람처럼 하늘처럼으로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섬세한 가창력과 감미로운 멜로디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이번 순위에서도 그녀의 인기가 여전히 건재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의 열띤 반응. 이번 10월 Trot Show 순위 발표 이후 팬들은 SNS와 커뮤니티에서 활발한 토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의 1위에 대해 팬들은 그의 감성과 보컬이 진정한 트로트의 매력을 보여주었다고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상위권에 오른 다른 가수들에 대해서도 모두 뛰어난 실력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인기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순위 발표는 트로트 가수들이 얼마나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자의 개성을 뽐내는 이들 가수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과 소통하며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트로트의 밝은 미래. 트로트는 이제 단순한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과 대중성을 모두 아우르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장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트로트쇼의 순위 발표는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세대와 스타일의 가수들이 모여 각자의 개성을 뽐내며 만들어내는 음악은 계속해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의견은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즐거운 10월 되세요.